자, 우리 오늘 이제 생전예수재와 수륙재를 오늘 회향하지요. 회향하는데 정말로 여러분들 힘 안 들지요? 여러분들은 자기 가니까 힘 안 들지요?
힘들었습니다.
힘들어.
보살님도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보살님도 힘들잖아. 다른 때보다 힘들지?
아니, 너무 바쁜 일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렇지.
그리고 그 와중에
불가사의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을걸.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34명 거를 하는데 어쨌겠노? 낮에는 할 수가 없었어. 새벽.
아까 그 약창기 그것도 평상시에 그 별로 관심 없이 지나가던 보면 자꾸만 그 자리가 그랬어요.
그래. 불가사의한 일이 있대. 그게 왜냐하면 다음 생에 내가 내 업식인데 내가 그냥 13개만 해준다 했다가 바가지 온팡 써가지고 34개를 하다 보니까 낮에는 할 수 없어서 어떤 사람은 그 한 사람을 위해서 3일 동안 내가 끈 적도 있고, 멋이 몰고 들어가갖고 몽롱한 하다가 글자가 틀리가 잘라가 붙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
사경했거든. 그거는
그걸 말을 다 표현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2.5kg 빠졌어. <laughs> 그래갖고 그런 현상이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힘들다. 보살님 그 본인들 것도 다른 때 사경하는 것보다는 좀 힘들 것이다. 내가 그래 생각했는데, 내가 이 그 사자의 설을 공부하면서 이 윤달이 하필이면 이거를 윤달 앞에 내가 공부하는 바람에 보살님들 약속에 이제 마무리를 해가지고 원만하게 다 됐어요. 다 됐는데, 이 이제 이걸 알고 가는 거하고 사후에 우리가 사후에 그 함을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이 법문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 이 그 사자의 집에 사자의 설을 공부를 안 했으면 내가 지금 함을 만들 생각도 안 했고, 막 윤6월이 되면 윤달 되면 우리가 또 뭐 수륙재 하고 뭐 이렇게 같이 하니까, 자, 지난번 수륙재에는 누가 나왔냐면 마두관음이 나타났다고 이야기했지 한번.
네.
지난번 4년 전에 수륙재 하니까 동물 머리를 한, 그게 나는 그게 뭔지 알았어. 내가 물속에 들어가 가지고 막 고기를 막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막 건지고 있는데 옆에 보니까 큰 사자 같은 동물들이 내하고 같이 막 그래 사는 거라. 그래서 몽중에서는 아무렇지도 않아 그게. 그래서 꿈을 꾸고 나서 이게 무슨 꿈인고 그래갖고 내가 그걸 비밀을 풀었는데 그게 그 마두관음이 있는 줄 내가 몰랐어요. 지난번 윤달에는 마두관음이 있는 줄 몰랐는데 아, 그게 축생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관세음보살님이 축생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구원한다는 걸 알았어. 그때 비밀을 알았어. 지난번 윤달에는. 근데 이번에는 어떤 모습으로 보였냐면, 근데 이제 나는 생전예수재 이거 우리 행자님들 이제 그거 해준다고 뭐 전생에 업장소멸, 현생에 이제 부처님한테 마음다짐, 수행 잘하겠다는 마음다짐, 다음 생에 우리가 불보살님을 가피를 얻어서 정토로 수생하는 거, 이거를 집중하고, 이제 그 축생들은 이제 마지막에 이제 내가 수륙재니까 해야 된다고 이제 발언하고 이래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행자님들 전생, 현생, 내생에 대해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불보살님의 가피도 알고 여러 가지를 알게 됐는데, 그래서 이것이 되다가 보니까 세 번의 서몽을 보여줬는데, 이 티베트 사자에서 이거 하고 또 한 번 하고 어제 새벽에 마지막으로 이제 부처님 보여주는데, 그게 오늘 축생들을 미꾸라지하고 고기잖아요. 그거를 이제 방생하는 건데, 방생할 건데, 근데 버스가 열 몇 대가 간다고 쫙 세우는데 내가 인솔을 하고 가는 거야. 인솔을 하고 가는데 보니까 뒤에는 칸이 많이 남아 있는데, 칸이 많이 남아 있는데 그게 앞에 꼬맹이들이 바글바글바글 막 징기 가지고 막 바글거리고 있는 거라. 그래서 내가 내려가지고 뒤에 그 남자들이 한 11명 양복을 입고 서가 있더라고. 아니 뒤에 이런 자리를 이렇게 많이 남겨놓고 왜 앞에 저 복잡하게 저 몰아 이어가지고, 근데 그 안에서 창문을 열고 법사님 우리 차에 좀 타세요 타세요 막 애들 막 손 내밀고, 저 앞에 차도 보니까 또 팍팍 하고 그래. 그래서 내가 이 사람들 보고 왜 이렇게 저렇게 몰아 이어놔놓고 의자도 없이, 의자도 없더라고. 그 뒤에는 보니까 앞에는 의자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좌우전 꼬맹이들이 팍팍 하고 그거 징기 가지고 막 그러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 노란 데 놔놓고 왜 이런 식으로 하냐고 이러니까 또 누가 탈 거래. 근데 보는데 탈 사람도 없어. 내가 그때 당시에 볼 때. 근데 그게 이 뭐지 했는데, 아, 우리가 내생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어제 내가 보살님들 와서 하면서도 그게 안 풀렸어. 어제 오후에 내가 공부를 하면서 아, 이게 오늘 방생되는 축생들이 인도 환생하고 딱 감이 왔어. 그래서 와, 오늘 우리 미꾸라지 방생이 뭐 140만 원, 150만 원 정도 되잖아요. 대박이다. 그게 열 몇 대가 그게 그긴 것 같아. 와, 굉장히 진짜 여보 열심히 한 것 같아. 다른 데보다 누구보다도 빨리 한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내가 아, 부처님이 감흥을 하셨구나. 오늘 이제 방생되는 이 축생들이 옛날에 내가 까마귀 작년에 그지요. 까마귀 죽은 거 내가 이렇게 묻어준대. 그 까마귀가 바로 그 다음날 새벽에 그때 백중에 했네. 바로 인도 환생하는 걸 보여줬거든요. 아, 그래서 이번에 진짜 우리 도반들이 마음 모아서 한 게 참 잘했구나.
우리 같이 박수 한번 칩시다.
박수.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육도 윤회를 도는 윤회와 이 환생에 대해서 이게 이 경전 티벳 사자의 설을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윤회는 뭐냐, 우리가 까르마의 그 업의 가보로 출현하게 되는 거라. 그러니까 축생의 업을 짓으면 축생으로, 또 지옥의 업을 지었으면 지옥으로, 또 복을 좁게 지었으면 천상으로. 수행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가 지금 원하는 영산정토로도 갈 수 없고, 아미타불이 계시는 극락정토도 갈 수 없고, 미륵부처님이 계시는 거기도 환생을 할 수 없다. 그래서 윤회라는 것은 업의 가보로 우리가 육도 윤회를 업생에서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화경을 하기 때문에 법화경을 한번 들은 인연으로, 법화경을 한번 들은 인연으로 법화경 수행에 대해서 그게 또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 많잖아요. 어제 내가 그 누구 그 사람한테 이야기했는가 모르겠는데, 이 예로 이 법화경 수행해 가지고 죽었다가 다시 돌아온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법화경 경전에 보면 그 법화경의 그 공덕이 돼갖고 많이 나와 있어요. 어느 할머니가 그 물고기를 잡아 파는 할머니가 있었어요. 할머니가 있었는데 이 할머니가 맨날 물고기를 잡아서 이제 생업을 이어가고 있는데, 하루는 물고기를 잡아서 하는데 어디서 막 염불 소리가 나서 보니까 거기서 어느 스님들이 나와서 방생을 하면서 막 나무 묘법연화경을 하고 있는 거야. 그 옛날에 할머니들 모르잖아요. 그 할머니는 글자도 모르는 할머니다. 그러니까 아, 스님이 저렇게 하니까 이게 엄청 좋은 건가 보다 해가지고 따라 한 거야. 아, 이게 진짜 좋은 게다. 우리 옛날 할머니들이 간세보살 간세보살 하듯이 그 할머니도 스님이 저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묘법연화경을 막 했는 거에 따라서 하다 보니까 그게 막 습관처럼 이게 진짜 스님이 좋으니까 이렇게 스님이 안 하겠나 싶어서 할머니가 따라 한 거야. 따라 하다가 할머니가 돌아가시게 됐어. 돌아가시갖고 갔는데 이제 저승사자한테 끌려갔어. 살생의 가보가 안 많겠어요. 맨날 물고기를 잡아서 했는데. 그래서 가다 보니까 저승사자한테 이제 끌려가다 보니까 이제 염라대왕 앞으로 갔어. 그래, 전생에 뭐 하고 왔냐 이렇게. 저는 물고기를 <laughs> 잡다가 왔다 캐니까, 아, 너는 살생의 가보가 많으니까 니는 지옥행이다. 이러더만은 갑자기 <laughs> 염라대왕이 어? 하더만은 보더만은 어? 너는 한 게 있는데 이라는 거라. 그러니까 나무 묘법연화경을 했네 이렇게 하더라 하네. 그래 얘 이제 이식지고 했는 거래. 예, 제가 어느 스님이 그렇게 해서 그 좋은 줄 알고 그 자꾸 했습니다. 이렇게. 그 공덕으로 내가 살려줄 테니까 가거들랑 이 공덕이 이렇다는 걸 보여주라. 이야기를 해주라. 내가 지옥의 구경을 다 시켜준다. 그래가지고 이 할매가 지옥 구경을 하는데 보니까 막 끓는 샘물에 막 빠지고 막 피 흘리고 창에 찔리고 막 지옥에 막 자기가 그거라. 자기가 그 가야 돼. 자기가 그 순간을 보는 순간 할매가 얼마나 놀랬겠어. 하는 섭이 있잖아요. 놀래갖고 묘법연화경 한 거야. 놀래갖고 하던 짓거리 한다네, 그지요. 묘법연화경을 막 자기가 놀래갖고 감을 지르고 하니까 그 지옥에 그 화탕지옥이 완전히 찰나지간에 극락으로 바뀌더라네. 그래서 다시 살아나와가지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한테 돌려보내시가지고 사람들한테 와 내가 죽어서 가니까 그렇더라 해가지고 억수로 오래 살다가 그래 가셨다는 그 이제 그게 있어요. 법화경에 그 담이 뭐 이야기가 있어요. 있듯이 그렇듯이 이 법화경의 수행은 그만큼 귀를 한번 스치는 것만 해도 입으로 한번 말만 해도 옛날에 왜 그거 알아요 보살님들? 유교 때 글을 많이 썼잖아요. 한자를 많이 썼잖아요. 유교 도교들은. 근데 어느 분이 자기 아버지가 진짜 지독한 유교 우리 그 불교를 핍박하고 그 유생들이 그랬잖아요. 그때 당시에 그 자기 아버지가 많이 이제 예, 도교를 많이 하고 유교를 많이 하니까 그 아들이 그걸 본받아 갖고 붓글씨를 너무 잘 쓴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죽으면서 절대로 불경은 쓰지 마라. 내 유언이다. 쓰지 마라. 그 유언을 남기고 간 거야. 그랬는데 그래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랬는데 하루는 꿈을 꾸니까 아버지가 뭐라 하노 나타나서 내가 생전에 너한테 불경을 쓰지 마라 한 죄가 있어서 내가 지옥으로 떨어졌다. 나를 위해서 법화경을 사경을 해서 좀 태워다오. 그러면서 아버지가 그 지옥에서 고통받는 모습을 본 거야, 아들이. 그래서 이 아들이 아버지를 위해서 법화경을 사경을 시작했는데 법화경 사경을 64자를 하는데 하는 도중에 아버지가 또 꿈에 나타난 거야. 64자를 쓰고 나니까 아버지가 꿈에 나타나서 너무나 고맙다. 네가 사경한 게 그게 예를 들어서 묘법연화경 썼으면 묘자가 내려오고 법자가 내려오고 한자 한자가 지옥으로 내려오더라. 그래서 64자가 지옥으로 내려왔다. 그래서 네 덕분으로 여기 지옥에 있는 중생들이 전부 다 천상으로 올라간다. 너무나 고맙다고 아버지가 몽중에 나타나서 그 이야기를 들려준 거야. 그래서 그 아들은 그때부터 수행을 열심히 해가지고 법화경을 완성을 해서 아버지를 위해서 태워줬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이 법화경은 정말로 귓가에 스치는 것만 해도 그만큼 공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수행하면 입으로 하든 쓰든 그 공덕이 반드시 있으니까 반드시 수행하시기 바랍니다. 죽을 때까지 내 명이 다 할 때까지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가운데 거.